부동산팁 공지해드린 대로요. 이번에는 구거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매물에 같이 이제는 안 하고 이제 부동산 팁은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힘들겠지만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어, 현장에서 제가 찍어서 하고, 사무실에서 이제 추가로 조금 뭐, 뭐 이렇게 첨부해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그렇게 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팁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매 영상 영상 사이사이에 어, 부동산 팁들 올라가는 것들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거 부분이 어, 간단한 것 같지만 굉장히 설명할 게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시리즈가 한 다섯 개에서 한 열 개 정도는 나와야 어느 정도 구거에 대한 것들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려운 용어 쓰지 않겠습니다. 뭐 어차피 저도 모르는 용어들도 있고, 뭐 당연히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신 분들은 더 모르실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아는 지식에서 어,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이해하기 편하시게 그냥 할 테니까 뭐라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혹시나 제 뭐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주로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제가 부딪힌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다 보니 좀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자막 편집할 때 뭐 X 표시하고 자막으로 제대로 된 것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거는 뭐냐면 뭐 지도 항상 뭐 구거길, 뭐 구거 뭐 이렇게들 많이 설명을 하는데, 구거는 뭐 아시겠지만 인터넷으로 뭐 전문 용어는 찾아보시고요. 그냥 하천보다 좀 작은 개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용수나 배수를 위해서 일정한 형태를 갖춘 수로, 뚝 등 해서 일명 또랑이라고 그럽니다. 또랑. 어, 또랑이 구거. 지금 앞에 보이는 요 부분도 어, 구거일 겁니다. 제가 뭐 따로 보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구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거는 정화, 정화조 있죠. 정화조랑 직접적인 관련이 좀 있습니다. 건축 허가 받을 때 오폐수가 정화조로 흘러가서 이를 정화시켜서 나온 물을 구거를 통해서 배수가 되게 합니다. 어, 시골에 있는 것들, 뭐 도심은 당연히 뭐 따로 뭐 있지만, 음, 시골에는 구거를 연결해서 주로 오폐수, 정화조 시설을 흘려보내는 뭐 그런 것들이 좀 대부분입니다. 그건 참고하시고, 안 그런 데도 있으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 어, 시골 토지를 혹시 매입할 경우에는 구거가 접하여 있는지 여부를 반드시 따져야 합니다. 어, 구거가 접하지 않은 경우는 오폐수를 정화하여 빠져나온 물을 어떻게 배수해야 되는지를 확인해서 매입하셔야 돼요. 어, 그게 문제가, 그게 해결이 안 되면 아시겠지만 건축 허가가 안 납니다. 오폐수 문제 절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골 땅을 무조건 매입하셨다고 하시더라도 구거가 접해 있는지 아니면 구거가 남의 땅에 좀 접해 있는지를 해서 뭐 사용 승낙을 받아서 또 땅 그 밑으로, 어, 관을 묻어야 됩니다. 정화시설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구거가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거에 대한 개념은 그냥 요 정도로 하면 간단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거는 따져야 될 부분이 용수로냐 배수로냐, 이 부분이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용수로는 뭐냐면 말 그대로 물, 물을 받기 위한 수로예요. 물을 받기 위한 수로고, 배수로는 뭐냐, 물을 배수해야 할 수로입니다. 그러니까 용수로는 보통 논, 논에 물을 보통 공급해서 주기, 주, 이제 물을 넣어줘야 되는 뭐 그런 형태로 논보다 조금 위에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배수로는 물을 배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논보다 낮게 되어 있는 게 보통입니다. 어, 왜 용수로 배수로 이야기를 하냐면, 음, 용수로로 활용, 이제, 이제 쓰고 있는, 어, 그 부분에 있는 구거 있죠. 그 부분에는 정화조 설치가 안 됩니다. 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용수로에 설치를 할 수는 있는데, 어, 시골에서는 대부분 어르신들은 알아요. 어, 배수로가 어디에 있는지, 용수로가 어디에 있는지. 그렇기 때문에 용수로에 잘못 설치를 하게 되면 어, 민원 제기가 됩니다. 민원이 제기가 되면 어, 건축 허가가 났다 하더라도 다시 재공사를 하셔야 돼요. 어, 대부분 어떤 경우는 용수로가 이제 구거끼리 구거가 하나밖에 없는 그런 곳이라고 뭐 지적도상 되어 있으면, 근데 바로 보니까 용수로가 설치가 되어 있다. 용수로에 뭐 예를 들어 뭐 용수로가 있다. 근데 배수로가 안 보인다. 이제 그런 경우는 주로 용수로 밑에 또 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배수로 어, 거든요. 그쪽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모르고 용수, 용수로에다가 연결을 하는 경우 민원의 소지가 있어서 공사 다시 해서 다시 배수로에다가 다시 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또 용수로 따로 배수로 따로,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용수로가 있고 배수로를 따로따로 구거길이 여러 개 있는 경우들은 그렇게 설치를 해놓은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용수로로 쓰고 있는 데냐 배수로로 쓰고 있는 구거냐 이런 것들을 좀 따져서 정화조 시설을 묻어야 되는 겁니다. 그 부분 꼭 참고를 하셔야 될 겁니다. 오늘은 음, 구거 일부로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하고 다음번 영상 또 현장에서 이 부로 구거 또 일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려, 되라고 됐음 해서 어디 가서 어, 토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부동산들 통해서 당하지 마시라고, 전원주택에 대한, 대한 부분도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